배양육 배지 소재 개발은 아직 사업화가 되지 않은 신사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J제일제당 BIO기술연구소 삼 년차 신제품개발연구원 박진섭입니다. 신사업으로 개발하고 있는 배양육 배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배양육은 도축으로부터 얻어지는 고기가 아니라 동물세포 배양으로 얻어지는 animal free 개념의 고기인데요. 세포 배양으로 배양육을 만들기 위해서는 세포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영양분과 환경을 조성해주는 배지가 필요합니다. 배지의 다양한 요소 중 저는 미생물 균주를 이용해서 단백질 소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섭님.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사무실은 어딘가요?
저는 블루동 육 층인데 평소에 건강을 위해서 걸어 올라가거든요. 그럼 같이 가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육 층에서 뵙는 걸로 하죠. 음, 브이로그 처음인데 잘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평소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하루에 한 번이라도 걸어 올라가면 운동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여름에는 못 걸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업무 하시나요?
네, 오전에는 오 층으로 내려가서 플라스크 배양 실험을 통해서 단백질 검출 및 확인 작업을 거칠 예정입니다. 점심 먹고 나서 에프피엘씨 단백질 정제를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동물세포 활성평가 미팅을 하고 퇴근할 예정입니다. 저는 학사 때는 식품공학과를 전공했었고 석사 때는 생명공학과를 전공했습니다. 석사 과정 중에 CJ제일제당의 산학장학생 제도를 통해서 선발되었고 졸업 후에 바이오 연구원으로 채용되었습니다. 산학장학생은 우수한 석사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미리 주어 졸업 후에 채용을 하겠다는 취지로 뽑은 것인데 장학금도 받을 수 있고 취업 걱정도 덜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제도라 생각했고 그렇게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CJ제일제당 바이오기술연구소의 연구원으로 일하던 중에 배양육 배지 소재에 대한 사내 공모가 진행되었고 신사업 연구개발에 대한 도전 정신과 열정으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플라스크 배양액에서 미생물이 만들어낸 단백질이 잘 발현됐는지 전기영동 장치를 통해서 분리 검출할 예정이고요. 또는 저희 단백질만 특이적으로 검출할 수 있는 엘라이자 방식을 통해서 발색 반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은데 한 1시간 정도 뒤에 다시 오시죠. 배양육 배지 소재 개발은 아직 사업화가 되지 않은 신사업입니다. 신사업에 참여하다 보니까 사업 초기부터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고 그렇게 사업이 커져가고 성장하면서 저도 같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음, 요 밴드로 보이는 요게 원하는 겁니다. 젤을 확인해 보니까 제가 원하는 단백질이 잘 발현된 것 같네요. 이렇게 노랗게 발색된 것으로 보아 저희가 원하는 단백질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아까 배양했던 배양액으로부터 단백질을 정제할 건데요. 이 기계는 에프피엘씨라는 기계로 단백질 같은 다양한 물질들을 분리해내고 검출하는 데 특화된 장비입니다. 어, 단백질이 분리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피크가 뜨게 되고, 피크가 뜰 때마다 저희가 이런 단백질들이 제대로 나왔는지 분석을 할 예정입니다. 피크 형태를 보니까 제가 원하는 단백질이 잘 나온 것 같네요. 네, 그럼 이제 동물세포 활성평가 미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배양육 배지 프로젝트는 크게 단백질 소재 파트와 동물세포 활성평가로 나눠져 있어요. 저는 주로 단백질 소재 발현 및 정제 과정을 진행하고 있고요. 다른 몇몇 분들은 동물세포 활성평가를 담당해주고 계십니다. 각자 전공과 맡은 역할은 다르지만 서로 소통하면서 업무를 팔로우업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지금 동물세포 활성평가 결과 공유받으라고 블루동 팔 층으로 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동물세포 파트의 최종훈입니다.
최근에 동물세포 활성평가 관련한 장비들이 새로 들어왔다고 했는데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보시는 이 장비는 동물세포 기반의 자동화 imaging 장비인데요. 이쪽 부분의 Cytation 장비가 로봇팔을 움직이면서 배양기에서 플레이트를 꺼내서 현미경으로 imaging까지 가능하게 해주고 또 분석까지 함께 가능하게 해주는 아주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 장비입니다. 지난번에 전달받은 샘플은 저희가 잘 평가를 하였고요. 농도별로 평가한 결과 예측한 값과 비슷하게 나와서 평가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이분은 저희 팀에서 동물세포 활성평가 담당을 해주시고 계신 김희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진섭님과 함께 일을 하고 있는 김희재입니다.
최근에 배지 자동화 분주 기계가 들어왔다고 하는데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 설비는 powder formulator라는 장비로 동물세포 배지를 자동으로 조합해주는 설비인데요. 동물세포 배지에는 다양한 아미노산이나 여러 가지 재조합 단백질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희 바이오 기술연구소에서는 이러한 아미노산이나 재조합 단백질들을 생산하는데요. 이러한 성분들을 저희가 자동으로 조합해줄 수 있는 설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신사업이다 보니까 기존에 축적되어 있는 노하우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실패하는 경우도 많고 난관에 부딪히는 경우도 많은데 그럴 때마다 그걸 하나하나씩 극복해 나가는 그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진섭님 퇴근 안 하시고 뭐 하세요?
제가 최근에는 식습관에 대한 관심이 많아져서 다양한 식사법에 대한 책을 한 권 빌려보고 가려고 합니다. 음...
이거요.
음...
진섭님 책에 집중하신 것 같아서 저희 먼저 가보려고 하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네. 막상 끝나려고 하니까 좀 정이 든 것 같아서 많이 아쉽긴 하네요. 이 영상을 보시고 바이오 기술연구소 직무들에도 좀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아무래도 미생물에서부터 동물세포까지 아우르는 연구다 보니까 미생물만 전공하거나 동물세포만 전공하면은 다 이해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단백질 발현에서부터 정제, 평가까지 진행하다 보니 다양한 학문들을 폭넓게 공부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신사업은 사업화 되기까지 고난의 연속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이겨내고 사업화까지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열정과 도전 정신이 있는 분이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힘들고 어려운 연구일 수도 있겠지만 환경과 동물을 생각하면 굉장히 가치 있는 연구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직무가 맞다고 생각하시면 망설이지 말고 지원해주세요. 블로썸파크에서 봐요.